오늘의 분석 종목은 에코앤드림입니다. 에코앤드림은 이천사 년 설립되어 환경 소재 분야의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촉매 소재, 매연 저감 장치, 이차전지 소재 등을 주력으로 하는 핵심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이차전지용 양극 활물질 전구체 시장에서 니켈, 코발트, 망간을 합성하여 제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구체란 이차전지의 핵심 원료인 양극재 원료가 되는 물질입니다. 동사는 이천이십 년 코스닥에 상장했으며 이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실적은 이천이십사 년 연결 기준 매출 천사십구억 원, 영업이익은 사억 구천팔백십팔만 원으로 전년 동기 영업손실 이십구억 육천칠백사십일만 원 대비 흑자 전환했으며 매출은 전년 오십오억 원 대비 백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창사 이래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새롭게 완공된 삼만 톤 규모의 새만금 전구체 캠퍼스가 본격 가동되면서 매출 규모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력이 뛰어난 회사로 최근 팔십일억 원 규모의 하이니켈, 니켈, 코발트, 망간 전구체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작년 십이월 최저점인 이만 천사백 원을 찍고 turnaround하여 차트를 예쁘게 그리고 있으며 올해 이월부터 이차전지 관련주가 다시 올라가면서 실적이 탄탄한 동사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상승 초입 구간으로 보입니다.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사천 원으로 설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분석 종목은 에코앤드림입니다. 에코앤드림은 이천사 년 설립되어 환경 소재 분야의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촉매 소재, 매연 저감 장치, 이차전지 소재 등을 주력으로 하는 핵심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이차전지용 양극 활물질 전구체 시장에서 니켈, 코발트, 망간을 합성하여 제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구체란 이차전지의 핵심 원료인 양극재 원료가 되는 물질입니다. 동사는 이천이십 년 코스닥에 상장했으며 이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실적은 이천이십사 년 연결 기준 매출 천사십구억 원, 영업이익은 사억 구천팔백십팔만 원으로 전년 동기 영업손실 이십구억 육천칠백사십일만 원 대비 흑자 전환했으며 매출은 전년 오십오억 원 대비 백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창사 이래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새롭게 완공된 삼만 톤 규모의 새만금 전구체 캠퍼스가 본격 가동되면서 매출 규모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력이 뛰어난 회사로 최근 팔십일억 원 규모의 하이니켈 니켈 코발트 망간 전구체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작년 십이월 최저점인 이만 천사백 원을 찍고 turnaround하여 차트를 예쁘게 그리고 있으며 올해 이월부터 이차전지 관련주가 다시 올라가면서 실적이 탄탄한 동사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상승 초입 구간으로 보입니다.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사천 원으로 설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분석 종목은 에코앤드림입니다. 에코앤드림은 이천사 년 설립되어 환경 소재 분야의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촉매 소재, 매연 저감 장치, 이차전지 소재 등을 주력으로 하는 핵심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이차전지용 양극 활물질 전구체 시장에서 니켈, 코발트, 망간을 합성하여 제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구체란 이차전지의 핵심 원료인 양극재 원료가 되는 물질입니다. 동사는 이천이십 년 코스닥에 상장했으며 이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실적은 이천이십사 년 연결 기준 매출 천사십구억 원, 영업이익은 사억 구천팔백십팔만 원으로 전년 동기 영업손실 이십구억 육천칠백사십일만 원 대비 흑자 전환했으며 매출은 전년 오십오억 원 대비 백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창사 이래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새롭게 완공된 삼만 톤 규모의 새만금 전구체 캠퍼스가 본격 가동되면서 매출 규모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력이 뛰어난 회사로 최근 팔십일억 원 규모의 하이니켈 니켈 코발트 망간 전구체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작년 십이월 최저점인 이만 천사백 원을 찍고 turnaround하여 차트를 예쁘게 그리고 있으며 올해 이월부터 이차전지 관련주가 다시 올라가면서 실적이 탄탄한 동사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상승 초입 구간으로 보입니다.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사천 원으로 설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